오십견, 분당 비수술 어깨통증 전문 정형외과. 중고령자가 어깨통증을 자각했을 때 대부분은 여전히 오십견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의학적으로도 오십견의 정의는 애매하고 임상에서 오십견은 중고령자가 명확한 이유 없이 어깨통증과 운동 범위 제한을 호소하며 다른 질환이 없어야 하고 자연적으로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오십견의 자연경과는 급성기, 구축기, 완화기 삼 기로 나뉘고 발생하고 구축이 안정되기까지를 급성기라고 부르고 동작에 수반하여 강한 통증이 있으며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도 통증을 호소하는데 특히 내선시에 심한 경향이 있습니다. 안정시도 강한 통증을 보이는데 가끔 통증으로 인해 야간 불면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구축이 완성되는 구축기에 이르면 오히려 통증은 약간 안정되는 경우가 많고 이 시기 통증은 운동 범위의 한계를 넘는 운동이 강제되면서 발생하기 때문에 환자 자신이 어느 정도 운동에서 통증이 출현하는 것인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완화기에 들어가면 서서히 통증과 운동 범위 제한이 개선되고 회전근개 파열의 증례에 비해 확실한 근위축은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장기 경과 증례에서는 견갑대 주위근의 전반적인 근위축을 수반하기도 하며 압통점은 대결절부보다는 전방 오구돌기나 회전근개 소부에 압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전근개 파열과는 운동 범위 제한의 차이를 보이는데 오십견의 경우 능동 운동 범위뿐 아니라 수동 운동 범위도 모든 방향에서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사선 소견상 상완골두에서 상완골 근위부의 골 위축을 보이는 경우가 있지만 그 외 특별한 영상학적 검사 소견은 없습니다. 치료는 견관절 주위가 차가워지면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 보온과 온찜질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하지 않은 환자에 한해 진자운동, 보온체조, 도르래를 이용한 거상훈련 등을 시행하고 경고소염진통제, 국소주사요법 등으로 통증을 조절합니다. 구축이 심한 환자에서 전신마취하에 비관혈적 가동술을 시행하기도 하고 매우 유착이 심한 환자에서는 관절경하, 관절낭 절개 및 가동술을 시행합니다. 감사합니다.